오늘 말씀드릴 제목, 온전히 합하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온전히 합하라. 온전히 합하라. 이게 기본이에요. 크리스찬의 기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분의 생각과 마음으로 지체인 우리 모두가 온전히 그분의 마음으로 합해지는 상태. 이때부터 주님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행복, 행복 시작, 불행 끝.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온전히 합하면 그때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응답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천사가 수종드는 행복이, 천국의 삶이 이 땅에서부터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온전히 합하라고 얘기합니다. 온전히 합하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일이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가장 싫어하는 것, 그 중에 하나가 사단이 제일 좋아하는 분열과 분쟁이다. 왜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까? 분쟁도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왜 교회는 온전히 합해져야 합니까? 첫 번째, 한 가족이기 때문에. 아멘.
아멘.
한 가족, 한 피를 나눈 형제가 맨날 싸움질이나 하고, 어? 싸움이 끊어지지 않는다면 그거는 가정의 가족이 아니다. 그 얘기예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말씀, 그런 의미로 다시 한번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본문 십 절과 우리가 읽지 않았던 십일 절에 형제들이여 라고 얘기합니다. 형제 자매란 뭐예요? 부모와 피를 나눈 엄마의 뱃속에서 나온 그러한 자매와 형제를 보고 형제들이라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바울 사도는 부모와 혈통이 다 다른, 지금 여기 부모가 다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죠. 또 고린도 교회는 인종과 외형까지 다 다른, 국적이 다른, 서로 다른 사람들을 모아놓고 형제 자매라고 지금 부르고 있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몰라서 형제자매들이라고 했겠어요? 예수를 믿음으로 성령으로 거듭 태어난 중생한 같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형제라고 불렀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혈의 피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이 자녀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인정하는데 우리는 아니라고 한다면 그건 잘못이죠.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또 읽어봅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우리 안에 보내주셔서 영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제요 자매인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피값으로 산 같은 피를 나눈 형제들, 피를 나눈 혈맹이다. 같은 천국 백성으로 우리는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나면 영원한 천국에 같이 가서 살 형제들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은 그 말씀을 이렇게 또 표현합니다. 한번 읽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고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권속이 뭐예요? 권속이 한 가족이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한 가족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옆 사람 쳐다보세요. 여러분들 가족이에요. 가족. 한번 쳐다보세요.
아멘.
가족. 언니, 뭐 동생, 형, 아우, 가족이 가족. 그런데 이름을 권사님, 뭐 집사 이렇게 부르는 것뿐이에요. 하나님의 영적인 가족 공동체를 또 다른 얘기로 하나님의 교회라고 한다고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은 말씀합니다. 한번 읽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의 교회라.
아멘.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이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래서 같은 자매고 하나님의 같은 지체다 그 얘기예요. 예수님은 육신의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주님의, 예수님의 한 가족이고 형제 자매라는 사실을 직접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삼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아멘.
예수님이 형제라고 그러는데 난 아니라고. 그 사람은 <laughs> 좀 안, 아닌 사람이야, 아닌 사람. 분명히 오늘 이후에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형제 자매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형제요 자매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 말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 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아멘. 집안 싸움하는 집은 무너지는 거예요. 집안 싸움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가정의 분쟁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가장 불행한 가정은 집안끼리 모이면 싸우고 흉보는 거예요. 가장 불행한 가정은 서로 사랑을 나누기에도 부족한 칠팔십 년 나그네 인생길 순례의 길에 어렵고 힘들면 위로하고 도와주라고 부부를 붙여줬는데 그 부부가 뱀이 머리가 돼가지고 뱀말을 듣고 만나기만 하면 싸우고 만나기만 하면 헐뜯고 만나기만 하면 불신한다면 그 가정은 뱀 가정이지 하나님의 가정은 아니다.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의 가정으로 만드는 복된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고린도 교회가 왜 고린도 교회를 지칭했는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잘 세워놓고 다른 지역에 또 선교하기 위해서 다른 선교지로 갔어요. 그런데 들리는 소문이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 분쟁이 있다는 얘기. 이 고린도 교회의 분쟁이 꼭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것은 그 교회만의 분쟁이 아니라 오늘날 지구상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도 똑같은 문제로 사단 마귀의 공격 방법은 가정을 깨는 공통적인 방법으로 지금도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분쟁을 없이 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그분의 생각과 마음으로 하나가 돼야, 온전히 합해져야 이 사단 마귀의 공격에서 이길 수가 있다라고 대표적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교회. 우리 교회의 일이 아니고 모든 교회는 이러한 확률이 있다는 얘기. 한 가족임을 몰라서 영적 의미의 깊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서 근시 한쪽은 눈으로 보기 때문에 내 핏줄만 내 형제고, 하나님의 피를 나눈 하나님의 영으로 같이 된 모든 주의 사랑교회 성도들 모두가 같은 하나님의 자녀고 형제라는 사실을 망각했다고요. 이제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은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리스도를 머리로 그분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지체, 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오늘 깨닫고 온전히 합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복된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천국되어 사는 나그네 인생길 순례의 길이지만 행복한 가정을 이루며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아름다운 추억을 남기며 지구의 여행을 잘 마치는 복된 지혜로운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왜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되는가? 왜 교회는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해져야 하는가? 한 구원, 구세주, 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지체이기 때문에, 몸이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존재할 수가 없는 존재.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말씀 제가 읽고 오 절 여러분들이 읽습니다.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이요 믿음도 하나이요 세례도 하나이요. 육 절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이 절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 봅니다. 제가 읽습니다. 이는 다름 아니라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는 것이다.
본문 십이 절 말씀은 고린도 교회가 지금 분파로 나누어서 분쟁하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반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설립자, 개척자인 사도 바울이 떠난 후에 그 다음 아볼로라고 하는 목사가 목회를 하고 또 그 교회에 유명한 베드로를 신봉하는 사람들도 고린도 교회에 들어온 거예요. 그 교인들이 자기들의 지도자, 자기가 모셨던 그 사람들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나는 바울파, 나는 아볼로파, 나는 베드로파, 나는 그리스도파 이렇게 나누셨다 그래요. 지금은 그렇지 않겠지만 이제 우리 교회도 이제 강목사파, 분파 뭐 이렇게 어? 앞으로 나눠질 확률도 있다는 얘기. 이런 것을 예비해서 주신 말씀이다 그 얘기. 바울과 아볼로와 베드로 이러한 목회자들은 같은 예수, 구세주 메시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새 언약을 전하는 오직 예수만 섬길 것을 가르쳤다 그 얘기. 목사가 다른 거 가르치겠어요? 그것만 가르친 거예요. 그런데 교인들은 자기들이 좋아하는 인간적인 지도자를 더 선호해서 그 사람을 우상화시켜서 교회 분파를 만들었다 그 얘기예요. 분파를 만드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또 주도권을 잡으려고 분쟁까지 하게 돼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고 책망하느냐. 오직 예수밖에 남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이나 아볼로나 베드로나 그 어떤 자도 구원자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 구세주가 될 수가 없다는 얘기. 구세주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이신 하나님은 피를 흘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인간의 죄값을 영원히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죄값은 사망이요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려주신 그분, 그분이 메시아인 거예요. 하나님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를 통치하고 움직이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분만 의지하라는 얘기예요, 우리 인간은. 그래서 여기에 있는 그 분파의 지도자들, 각 목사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예수님의 제자일 뿐이다.
아멘.
다른 예수를 전한 것이 아니고 같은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는데 한 교회에서 이렇게 파벌이 있을 수 있느냐 하는 얘기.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서 예수님만 구세주로 믿고 예수님만 사랑하는, 예수님만 따르는 한 마음 한 신앙으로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읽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라. 아멘. 우리는 예수만 바라보면 됩니다. 예수만 바라보면 인생의 해답이 나오는 거예요. 분쟁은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분쟁은 분파를 만들고 교회를 힘들게 하고 힘을 빼서 성도 간의 상처를 남기고 상처를 남기고 떠나게 만드는 거예요. 복음 전도에 큰 장애가 되는 거예요. 이것은 사단이 노리는 사단의 전략이다. 이 사실을 우리가 제대로 안다면 하나님의 가족인 교회가 분쟁으로 더 이상 이간으로 말싸움으로 혼란에 빠지는 것을 하나님이 제일 싫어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신앙의 미숙 그리고 신앙에 대한 무지의 소치에서 나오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한 가족으로 분파가 있을 수가 없어요. 교회는 야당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가 되는 일만 교회는 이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표를 정했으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근본적인 사명은 바로 선교예요. 복음 전도예요. 우리가 해야 할 크리스찬의 사명은 선교와 복음 전도다. 우리 주 예수 사랑교회는 마땅히 해야 할 이공이공 선교 비전을 위하여 정말 하나가 됐습니다. 주님을 머리로, 우리는 지체로, 같은 영으로, 같은 뜻으로, 같은 마음으로 하나가 된 예수님이 사랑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마음껏 나누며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주 예수님만 사랑하는, 정말 사랑받는 우리 복된 주의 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왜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하는가? 왜 교회는 분쟁이 있어서는 안 되는가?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는 것이 기본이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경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리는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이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삶도, 우리의 자녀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베소서 사 장 이 절부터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나눠 읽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성령의 하나가 되게 하시는 것을 힘써. 사 절 몸이 하나요 성령이 하나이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입었느니라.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도 하나이시니 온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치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가 아니고 하나로 세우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성령이 역사하시는 곳에는 항상 마음이 하나가 되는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 말씀이 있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네. 성령 충만한 것. 정말 우리가 가장 이상적인 교회라고 얘기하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령으로 하나가 된 그들은 한 마음이 한 뜻이 되어서 서로 물건을, 필요한 물건을 나누는데 자기가 많이 교회에다가 헌금하거나 물건을 갖다가 봉헌했다 할지라도 이건 조금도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이런 마음을 가진 이런 성정의 소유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을 축복하는 거예요. 지구상에 어떤 나라에서는 산모작을 하는 가능한 그러한 기후 조건을 줬는데도 농민이 농사를 많이 지어서 쌀이 어? 헐값이 되면 행복하게 못 산다고 농사를 안 짓는 곳도 있고, 지구상의 어떤 곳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서 흙을 쿠키로 만들어서 먹는 그러한 이 지구 안에서 각자 자기의 나라에서 판단해보면 자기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지만 만유를 통치하고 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많이 생산하는 곳에서 없는 것으로 나누어지는 것, 물질과 사랑의 통로가 되는 것 마찬가지예요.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이 물질관, 청지기관이 정립된 사람을 하나님은 위대한 인물로 사용해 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떤 사람인가? 내 생명, 내 가정, 내 자녀, 내 지혜, 내가 가진 물질, 내 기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다. 공수래 공수거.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가 주님이 부르시면 오늘 밤이라도 빈손으로 떠나가야 됩니다. 내가 모아놓고 안 쓰고 벌어놓은 어? 통장에 있는 그 캐시를 찾아가지고 가는 사람 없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내게 주신 건강, 오늘 내게 주신 지혜, 오늘 내게 주신 축복, 오늘 내게 주신 이 물질을 내가 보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나누어주고 그리고 필요한 곳에 공급하고 베풀어주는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이라도 조금 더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물질관이 제대로 정립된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며 우리 젊은이들 사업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우리 젊은 사람들 이 생각을 꼭 마음에 두고, 여러분 노력하면 밥은 먹어. 열심히 살면 남에게 손 벌리지 않고 살 수가 있어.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는 거부는 하나님이 세워줘야 돼요. 그 거부는 이 마음을 소유한 사람들, 주면 나눠주는 사람, 주면 썩어지기 전에 깨끗할 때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먹는 그런 성정의 소유자를 하나님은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이공이공 선교 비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분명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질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바라기는 그 선교에 우리 주의 사랑교회 성도들이, 우리 젊은이들이 주역이 됐으면 싶다. 그래요.
아멘.
그래서 선교지에 하나님의 교회도 세우고 선교지에 할 일도 많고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과 내 뜻과 내 정성과 내 물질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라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장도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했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예요. 우리 교회에 인재가 없다면 다른 교회에 그만한 그릇이 되는 인재를 붙여서라도 하나님의 목표는 달성해 줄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담임 목사의 바라기는 어렵고 힘든 이민생활, 우리 주의 사랑교회 성도들이 그 일에 동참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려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신다면 더 없는 전도거리요 간증거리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리라 확신하는 바입니다. 정말로 우리 그 일에 동참하는 복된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성령이 함께 하시면 그 많은 사람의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라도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자기 마음도 조석됩니다. 오늘 이 시간 먹은 마음이 저녁에 가면 또 달라지는 것이다. 그래요. 마음이 나누어지면 나누어진 마음 속에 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마음이 하나가 되면 뜻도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우리 주의 사랑교회는 끼리끼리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끼리끼리는 당을 짓는다는 거예요. 그건 성령이 그 안에 없는 자예요. 끼리끼리 모여 당을 짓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가정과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일, 이, 삼 남여전도에 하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부에서부터 친교부, 봉사부, 전원, 전도부에 이르기까지 부서가 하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일곱 개 교구와 스물한 개 구역이 하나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가 되게 하려면 성령이 역사해요. 끼리끼리만 모이면 마음이 나눠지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는 상황이 아니다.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심령을 만들으셨기 때문에 천 명이 모여도 마음은 하나가 될 수가 있고, 영이 하나이기 때문에 만 명이 모여도 한 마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나누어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이 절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삼 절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가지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
마음을 같이 하는 것이 예수의 마음입니다. 한 마음을 같은 것이, 마음을 갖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같은 뜻, 같은 생각을 갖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이렇게 하나가 되어 살라고 예수님께서 영이 유유하실지라도 칠십억의 영으로 나눠 줄 수 있는 그러한 분이지만 한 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한 마음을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말씀 읽고, 어, 결론 드리고 종결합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이 경륜 속에서 인류의 가정을 만드시고 교회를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주 만물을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다스리고 섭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온전히 다른 생각 없이, 분쟁이 없이, 이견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는 것. 그때부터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새 언약의 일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